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첫째, 규칙적인 신체 운동에 참여합니다. 운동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이며 뇌 건강을 증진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주일에 최소 백오십 분의 중간 강도의 유산소 운동을 목표로 합니다. 둘째, 건강한 식단을 따르세요. 과일, 야채, 통곡물, 지방이 많은 균형 잡힌 식단을 드세요. 가공식품, 설탕이 든 과자, 그리고 포화지방의 섭취를 줄이세요. 셋째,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세요. 비만과 과도한 체중은 치매에 걸릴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건강한 체중을 유지함으로써 여러분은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넷째, 정신적으로 활동적으로 지내세요. 정신적으로 도전함으로써 여러분의 뇌를 계속 자극하세요. 독서, 퍼즐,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새로운 취미를 갖는 것과 같은 활동에 참여하세요. 다섯 번째, 정기적으로 교제하기. 사회적 참여를 유지하고 활동적인 사회생활을 유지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상호작용하고 그룹 활동에 참여하고 관계를 형성하는 것은 여러분의 뇌를 자극하고 치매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양질의 수면을 취하세요. 매일 밤 일곱 시간 내지 여덟 시간의 중단 없는 수면을 취하세요. 숙면은 전반적인 뇌 건강과 인지기능에 필수적입니다. 일곱 번째, 만성 질환 관리. 당뇨병, 고혈압, 그리고 높은 콜레스테롤과 같은 상태를 관리하기 위한 조치를 취하세요. 이러한 상황들은 통제되지 않은 채 방치할 경우 치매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머리보호. 안전벨트를 착용하고 스포츠 활동 중에 헬멧을 착용하고 넘어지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임으로써 머리 부상을 예방합니다. 아홉 번째, 알코올 소비 제한. 과도한 알코올 섭취는 치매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술을 마시는 경우에는 적당량 여성은 하루에 한 잔, 남성은 하루에 두 잔까지 을 취하십시오. 열 번째, 금연. 흡연은 혈관을 손상시키고 치매를 포함한 다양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금연은 치매에 걸릴 위험을 상당히 줄일 수 있습니다.